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무금융연맹 부산, 울산, 경남 지역본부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새마을금고 노동조합 위원장 이희동입니다. 투쟁! 조합원 동지 여러분, 사월 칠일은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기호 구 번 진보당 노정현 후보자를 지지 선언합니다. 기호 구 번 진보당 노정현 후보자는 노동자를 알고 대변하는 진정한 후보자로서 노동자가 주인인 부산, 비정규직이 없는 부산, 해고 없는 부산, 일하는 사람이 모두가 평등한 부산, 산업재해 없는 안전한 부산을 만들 진정한 후보자 노정현 후보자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빨간색에서 문재인 정부 파란색의 기성 보수정치에 기대지 말고 개혁투표합시다. 진보정치 복원과 강화를 위해 민주노총이 결의한 지지후보 투표하여 주십시오. 사월 칠일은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민주노총이 지지한 후보 기호 구 번 노정현 후보에게 반드시 투표하여 주십시오. 투쟁!
세균 실험 못하게 해야죠. 그게 부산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될 부산시 책무 아닙니까?